아, 근데 승혜 씨 지금 진짜 심각해요.
무슨 일이죠?
아니, 지금까지의 무대들이 너무 장난이 아니니까 다음 무대들이 더 기대가 돼서 심각해. 어떡해, 어떡해.
수연 씨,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무대는요, 저희 기쁨의 동산교회 다음 세대의 중심, 바로 중등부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gasps> 중등부요. 제가 중등부 연습할 때 살짝 봤는데 다들 열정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정말요? 여기서 더 기대해도 되는 건가요?
제가 중등부 선생님으로서 장담하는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 기대를 가득 안고 저희 다음 중등부의 무대를 뜨거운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예수님께 모두 드리자
라고 말했어요. 싱싱하고 푸른 눈동자의 고등어, 부드럽고 쫄깃쫄깃한 보리떡, 조금은 망설였지만 예수님께 드리니 성령이 먹고 남았어요. 어머나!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두비두바 두비두바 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 두비두바 두비두바 우리 엄마보다 훨씬 날씬하고요. 우리 누나보다 눈도 훨씬 크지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언젠가 예수님께 달려가서 안겼는데 그 뚱보 아저씨가 하지 말라고 혼냈죠. 그러자 예수님은 나를 다시 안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나와 같은 어린이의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다고. 그렇다면 나는 천국에서 예수님과 제일 친한 친구가 될래요. 와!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두비두바 두비두바 멋지고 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 두비두바 두비두바 세상 누구보다 나를 잘 알고요. 세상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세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예!